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저희 의원실에 제출한 이전 사유와 관련해서 다른 행정기관과의 효율적 업무 협조 이런 얘기가 있는데 광화문에 협조해야 될 행정기관이 남는 게 있습니까?
어, 거기 아마 저희 초기 자료 중에 일부 지금 의원님께 제공드린 것 같은데, 예, 그것과 관련해서는 지금 유관 기관들, 그러니까 총리실 등, 어, 총리실, 청와대, 예, 그 이제 일부 기능들은 다 시내에서 지금 또 움직이고, 예,
다 이전하고 없죠? 네, 알겠습니다. 하여간 총리실이나 기재부나 다 지금 그 세종시로 이전하지요. 그 다음에 지금 그, 그 저희 정무위 소관 상의입니다. 유관 업무기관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지금 그 정책금융공사, 기술보증기금, 한국산업은행, 한국거래소, 한국예탁결제원, 코스콤 다 어디 있습니까?
어, 여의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업무 효율성으로 그 협조의 효율성으로 따지면 지금 대부분 다 여의도에 있는데 광화문에 가서 총리실도 이전하고 누구랑 업무 협의를 하겠다는 겁니까? 그건 결국 은행 몇 개 본점들 있는 거 빼놓고 시내에 누가 협조할 기관이 있습니까?
우선 협조 기관은 뭐 한국은행도 있고요. 다른 기관이 있을 수 있는데 말씀하신 대로 저희들이 초기에는 어 우선 여의도의 인근 쪽으로 옮기면 좋겠다 해서 여의도를 열심히 사실은 찾았습니다. 그런데 막상
네, 그러니까 하여간에 지금 여의도가 우선이었다는 것은 본인들도 인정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옮긴다 하더라도 일 순위는 여의도다.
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그 다음에 올해 연말에 지금 여의도에 서울국제금융센터 완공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금융위원회에서 여의도를 금융중심지로 육성하겠다고 했죠.
네.
그러면 중장기적 관점에서 보면 여의도를 중심으로 금융허브를 만들어야 되고 거기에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이 있어야 된다라고 스스로 인정을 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거를 지금 당장 사무실 공간에 난지 않는다고 해서 이 중간에 예비비까지 전용해가면서 무리하게 광화문으로 이사해야 될 도대체 합리적으로 납득할 수 있는 이유가 없다. 예를 들어서 지금 사무실 공간 부족을 얘기하시는데요. 프레스센터의 공간 부족해서 지금 에프아이유 이전 못하지 않습니까? 그죠? 지금 에프아이유 같이 있죠?
지금 에프아이유는 저쪽 어, 프레스센터 쪽에서 추가로 내년 봄에 공간 확보,
아니, 그러니까 지금 현재 지금 에프아이유랑 같이 있는 상태에서 공간 부족하다고 세, 그 프레스센터에 가면서 공간이 모자라서 에프아이유는 못 옮기고 그냥 여기다 남겨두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지금 금융감, 금융위원회를 보면 프레스센터로 이전한다고 해서 공간 부족이 해소되는 게 아니잖아요. 내, 내년까지 지금 계속 공간 부족 상태에서 일부 부서가 못 옮겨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순차적으로 지금 이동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간 부족을 해소할 수도 없어서 순차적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 예비비를 저, 전용해 가면서 이사를 하신다는 겁니다.
이게 도대체 금융위 스스로가 여의도가 금융의 중심지고 여의도의 사무실을 구하는 게 일 순위였다고 스스로 고백을 했는데 더군다나 지금 일거의 공간 부족을 해소할 수도 없는데 이렇게 무리해서 가면서까지 도대체 이전을 해야 될 이유가 뭐냐. 아까 의원님 질문에 답변하시면서 계약 조건에 만약에 정부 조직이 개편돼서 이사해야 되면 이사할 수 있다라고 하는 중간에 이동에 대한 계약 조건을 다셨다고 하셨죠?
네.
그건 이미 본인들 스스로가 만약에 금융감독 체계가 재편이 돼서 만약 과거처럼 금융감독위원회 그리고 정책 기능이 떼어져서 그게 금융부가 됐든 지금 기재부랑 결합이 된다고 한다면 지금의 옮겨간 사무실을 하나로 유지할 이유가 없는 거죠. 만약 금융감독위원회와 정책 기능을 분리한다면 과거 금융감독위원회가 금융, 그 감독원에 있었던 것, 경우를 생각하면 사무실 공간이 부족합니까? 금융감독위원회가?
지금 의원님 지적하시는 말씀은 저희들도 충분히 이, 이,
아니, 그러니까 금융감독위원회 체계 때 공간이 부족했나요? 부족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죠.
금융위 그때는 그때는
과거 금융감독위원회 시절의 인원, 인원수는 정책 기능이 없었기 때문에 인원이 작았기 때문에 금융감독원 사무실에서 충분히 소화가 됐는데 금융위원회가 되면서 그 인원이 늘어서 지금 공간이 부족한 거 아닙니까? 근데 만약에 국회에서 논의하고 다음 차기 정권에서 대선 공약이나 정부조직 개편의 과정을 통해서 만약 지금의 금융위원회를 감독기능과 정책기능을 분리한다면 금융감독위원회는 금융감독위원회로서 금, 금융감독원과 같이 있어야 되고 정책기능은 다른 부서랑 합쳐질 수가 있는 상황 아닙니까? 그렇게 되면 다시 이사하셔야 됩니다. 불과 육 개월 앞두고 육 개월 뒤면 결정날 일을 가지고 예산을 지금 십팔억에서 삼십억까지 십이억이나 더 들어가면서 더군다나 이걸 내년 예산에 반영하기 위한 국회 예산 심의 과정도 거치지 않고 이렇게 졸속적으로 처리해가지고 국민들한테 지금 가뜩이나 금융감독당국이 서민금융과 관련해서 씨디금리나 기준금리, 그러니까 가산금리를 지금 그 감사원이 지적한 문제로 인해서 이렇게 국민들이 분노하는 상황에서 이렇게 편법으로 예산 써가면서 계약 조건에 만약에 내년에 정부 조직이 개편되면 우리 다시 이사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를 그 계약 조건에 조항까지 넣어가면서 굳이 이래야 될 이유가 뭐냐? 정식으로 국회에 우리가 저는 금융감독원 지금 체제라면 금융감독원에서 분리해서 별도의 사무실을 마련하는 것은 이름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자체를 반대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여의도 공간에서 정부의 국회 예산 심의를 정식으로 받아서 내년도 예산안에 정식으로 반영해서 임대료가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예산 심의에서 예산 승인을 받고 정부 조직체계의 개편에 따라서 봐도 이게 서울의 여의도에 나올 수 있어서 내가 우리가 옮기겠습니다 라고 해서 내년도 초에 만약에 이걸 추진한다면 저도 반대할 의사가 없습니다. 꼭 금융감독원 건물 안에 조금 더 싸다고 거기 있어야 되냐? 어? 정부기구가 그 산하기구의 건물을 빌려 써야 되냐? 라는 저는 보고에 대해서는 동의합니다. 산하기관의 사무실 공간을 빌려 써야 되는 건 옳지 않다. 그건 문제가 있다는 점도 인정을 합니다. 문제는 이런 방식으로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간의 부족을 해결할 수도 없고 현재 당장 더군다나 스스로가 여의도가 가장 중, 적합한 일 순위이고 앞으로 여의도를 금융중심지로 키워야 되고 더군다나 정부조직 개편에 따라서는 사무실 공간이 또다시 재편될 수밖에 없다는 걸 스스로 인지하면서 일 분만 부탁드립니다.
네.
국회의 심의 없이 이렇게 추진하는 걸 국민들 납득하겠습니까?
예, 조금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여의도에 우선순위를 두고 있다는 말씀은 제가 보고 드릴 때도 어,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우선적으로 저희들도 여의도를 중심으로 찾았습니다. 찾았는데 우선 물리적 공간이 나오지를 않았고 어, 방금 어, 언급하셨던 어, 국제금융센터 이제 건물이 새로 이, 들어섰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저희들이 접촉을 해서 협의를 했습니다. 근데 거기에는 또 임대료가 엄청나게 에, 고가로 요구를 했기 때문에 저희들이 소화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의도를 찾다가 찾다가 어, 되지를 않아서 그래서 어, 서울 시내 금융기관들 그나마 또 많이 있는 어, 금, 어, 시내를 찾았고 그래서 시내에 다행스럽게 예,
네, 알겠습니다. 제가 시간이 없어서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금융위원회 사무실 이전 문제에 대해서 검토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런 방식으로 지금 이 시점에 이렇게 추진돼서는 곤란하다. 그런 점에서 이 계획은 일단 중단하고 국회 예산 심의 과정을 거치면서 어, 저는 이 사무실 이전 문제에 대해서 어, 추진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어, 다음은 유일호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서울 송파을 유일호 의원입니다. 그.